아마도 요즘 집에서 동백나무를 키우시는 분들 집엔 동백꽃이 피기 시작했거나 활짝 피었을 것 같은데요. 저희 집 동백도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. 사실 영상으로 꽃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고 싶었는데요. 사실 꽃이 완전히 만개하지 않았기도 했고, 또 먼저 보여드리면 제 그림이 실물과 너무 비교돼서 초라해 보일까봐 이렇게 먼저 그림으로 그린 것을 올려봅니다. <laughs> 너무 비겁한 변명인가요? 사실 그릴 때도 표현이 너무 안 돼서 막 머리를 쥐어뜯고 <laughs> 두통약 먹으면서 그렸네요. 제가 키우는 동백은 토종 동백은 아니고 꽃잎이 정말 많은 개량 겹동백입니다. 그래서 그리기가 더 어려웠어요. 동백은 우리나라에선 보통 남부 섬지방에 있고 중부지방에도 조금 있습니다. 다소 습기가 있는 토양에서 잘 자라고 화분에서 키울 때는 저 같은 경우 화분의 흙이 반 정도 마르면 물을 주고 있어요. 실내에서 키울 경우는 꽃눈이 생기려면 5도 내외의 온도에서 저온 처리를 해야 합니다. 저희 집 같은 경우 베란다 온도가 낮아서 꽃눈이 잘 생겼던 것 같습니다. 작은 녀석인데 꽃눈이 5개는 생겼더라고요. 또한 너무 건조해도 꽃눈이 잘 생기지 않는다고 하네요. 다음 동백꽃 영상에서 화려한 동백꽃의 모습과 제가 키웠던 방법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